여느 도시의 구도심처럼 전주의 물왕몰 지구도 사람들이 떠나면서 덩그러니 남겨진 집이 골칫거리가 됐습니다. 이런 폐가터를 마을 공동 텃밭으로 일궈 활기찬 마을을 만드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바로 물왕몰 공동체 회원들입니다. 회원들은 텃밭뿐만 아니라 자투리 땅에도 꽃을 심어 마을을 아름답게 가꾸고 있는데요. 침체된 마을을 활기차게 만들기 위해 마을 곳곳에서 밝은 기운을 불어넣고 있는 물왕몰 공동체 회원들을 오늘 만나봅니다. 높은 빌딩숲 사이에 자리하고 있는 물왕몰 지구. 이곳은 전주의 대표적인 구도심입니다.
비 올 때 옮겨야 된 게.
예, 맞아요.
이른 아침부터 물왕몰 공동체 회원들이 분주한 발걸음을 옮기는데요. 오늘은 공동작업이 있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몇 달 정성 들여 키운 오이를 수확하는데요.
진짜 이건 사람, 사람만 하네, 사람만 해. 슈퍼오이예요, 슈퍼오이.
왜 오이가 이렇게 커요?
예, 오이가 너무 많이 컸어요.
뭐 비료 같은 거 많이 주셨나 봐요.
예, 거름, 거름만 했어요.
아, 거름만?
예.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빈집을 철거하고 남은 땅을 텃밭으로 활용해온 회원들. 이곳의 모든 농작물은 농약을 하지 않고 유기농으로 키우는 것이 특징인데요. 오이뿐 아니라 다양한 작물들이 마을분들의 사랑을 머금고 자라납니다.
이천십이 년도부터 저희가 아, 텃밭은 폐공가가 그 전에 그 화재 등 그 우범지역으로 돼 있었어요. 거기에서 이제 도시재생지원센터가 저희 마을에 들어오면서 그걸 철거해서 저희 마을 주민들한테 저희가 이제 경작하도록 했었습니다.
현재 물왕몰 공동체 회원은 열두 명. 평균 연령이 칠십 대 중반이지만 대부분이 농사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크고 작은 시행착오가 많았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웬만한 농작물은 쑥쑥 잘 길러내는 전문가들이 됐습니다.
소시적에는 그 아버지 농사 짓는 것만 조금 봤고 중간에 직장 어, 퇴직하고 나서 이렇게 마을 공동체에서 이 도시 텃밭을 이천십이 년부터 쭉 지금까지 해오고 있거든요.
예. 네. 아.
어, 몇 년간 지금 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노하우가 생겨서 지금은 이제 그냥 웬만한 농사는 그냥 농사꾼이다 싶게 짓고 있어요.
음. 아.
예.
회원 대부분이 고령이다 보니 작은 규모라도 농사일이 쉽지만은 않은데요.
아이고야.
하지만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게 큰 보람입니다.
힘들지 않으세요?
아, 힘들어도 꼼지락거리 한단 게?
아,
안, 안 꼼지락 하면 더 아파.
음.
텃밭에서 생산된 농작물은 동네 사람들에게 팔거나 일부는 회원들이 나눠 먹는데요. 특별히 오늘 수확한 오이는 장아찌로 담아 판매할 계획이라네요. 공동체에서 운영하는 또 다른 밭. 이곳은 딸기밭인데요. 부지런히 일하고 있는 공동체 간사 최태우 씨. 그런데 왜 혼자 작업하나요?
관절이 제일 젊은 제가 쭈그려 앉아서 하는 일들은 주로 합니다. 어머님도 물론 하시는데 나이 드시면 관절이 힘드시니까 쪼그려서 작업하시는 것은 조금 힘들어요.
물왕몰 공동체에선 젊은 축에 끼는 최태우 간사를 따라 또 다른 텃밭을 찾아가 봤습니다. 이곳은 유치원생이나 초등학생들이 농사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현재 물왕몰 공동체에서 관리하는 이런 텃밭은 모두 여덟 곳에 이릅니다. 폐가터의 놀라운 변신이죠.
어, 사람이 살지 않는 집을 건축주의 동의를 받아서 집을 철거하고 대신에 그 철거 비용은 시가 내고 철거 이후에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이제 시가 이걸 관리하는, 근데 관리는 시가 이제 못하니까 저희 이제 지역에 있는 저희 같은 뭐 공동체한테, 물왕몰 공동체한테 이 지역 관리를 맡기시는 거죠.
건너편에 시청이 자리해 있어 전주시의 중요 도심지 중 하나였던 물왕몰 지구. 한때 사람들로 활기 넘쳤지만 떠나는 이들이 많아지면서 빈집이 급속히 늘어났는데요. 시에서는 안전과 범죄 예방을 위해 일 년에 두세 채 정도의 집을 예산을 들여 철거하고 있습니다. 철거 이후 집주인의 동의를 얻어 공동체가 텃밭으로 운영하고 있는 거죠.
아유, 꽃들이 많이 올라왔네요.
예, 이제 가을꽃 올라왔네. 국화. 땅 중에는 농사짓기 좀 안 좋은 환경인 것들은 차라리 이렇게 꽃이나 화단을 만들어서 이게 좀 마을에 뭐랄까 좀 밝아지게끔 일부러 유도하는 조그만 커뮤니티 가든 한평공원이라고 하는 것들을 도시를 밝게 만들려고. 왜냐면 저희가 <laughs> 너무 침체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든 입혀보려고 하는 거죠. 활기를 입혀보려고 보니까.
소방도로가 나면서 생긴 자투리 공간. 본래 이런 곳에는 쓰레기가 잔뜩 쌓여 있었는데요. 회원분들이 아이디어를 모아 이곳에 나무와 꽃을 새롭게 조성하다 보니 마을의 풍경이 확 달라졌습니다.
한편 오이밭 작업을 끝내고 어딘가로 이동하는 회원들. 도착한 곳은 공동체에서 운영하는 또 다른 텃밭인데요.
이동기 어르신, 네. 허정주 어르신, 네.
출석을 부르는 관리이사 손중섭 씨.
이호행 어르신, 주부남 어르신, 이영애 어르신.
왜 출석 체크를 하세요?
이제 이분들이 그 하루에 세 시간씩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데 네. 어, 이분들을 해서 그 출석 여부에 따라서 음. 어, 그 일하신 부분에 대해서 음. 성과급을 이렇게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성과급을?
네네네.
회원들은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 그리고 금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세 시간 동안 공동 작업을 하는데요. 최근 들어 공동체에 큰 변화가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유한회사 물왕벌 공동체라는 마을 기업으로 거듭난 건데요.
텃밭에서 수확한 작물들이 경제적인 도움은 크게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어르신들이 활동성이 있고 하시기 때문에 이걸 뭔가 좀 어르신들 소득 사업화 해보고자 어, 이걸 물왕벌 유한회사를 만들었고요.
공동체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수익 창출이 가장 큰 과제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안정적인 수익원을 얻기 위한 방안으로 심은 작물이 있는데요. 바로 샐러리와 미나리입니다.
저희가 샐러드바에 한번 실험적으로 그 한번 테스트하기 위해서 샐러드바도 한번 시-, 예, 저희 샐러드도 한번 시-, 심어보고, 이게 보시다시피 이게 미나리도 저희가 한번 심어봤습니다.
샐러리야, 잘 자라서 우리 어르신들 돈 많이 벌게 해다오. 그날 오후
이거 원래 가만히 있는 건데, 그러니까 또 말씀드리다시피 피곤하시거나. <laughs> 자, 얘도
사무실에 모여있는 공동체 회원들.
예. 그렇죠.
오늘은 특별한 수업이 있기 때문입니다.
해방 전에 있던 직업 중에서 지금은 없어진 직업 뭐가 있을까요? 해방 전.
열두 시까지 예, 모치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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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조만히 조만 사고.
모치나 다 삽살다.
회원들은 지금 서로 질문을 주고받으며 토론하는 유대인의 전통교육 하브루타를 배우고 있습니다. 회원들뿐만 아니라 마을 주민들과의 원활한 소통과 교류를 위해 공동체에서 자발적으로 계획한 수업인데요.
처음에는 이게, 이게 도대체 무슨 교육인가 했는데 이제 횟수가 거듭되면서 아, 이런 것이구나 된 감이 잡히고 우리가 서로 어, 서로 알아가면서 또 이 지식을 얻는다는 것보다는 서로 소통하는, 융합하는, 오늘 주제처럼 그 융합하는 그런 데 큰 도움이 되겠다.
저희들이 몰랐던 게 많잖아요. 왜 그러냐면 집에 있, 있고 했을 때는 몰랐던 게 많았는데 여기 와서 이제 이렇게 교육을 받고 하다 보니까 알아가는 것이 좀 많이 생기고 해서 좋더라고요.
상대편을 알고 또 나를 또 이게 내비치는 그런 관계가 깊어지니 상당히 유대가 더 강화되고.
똥찌개 다니면서 이렇게 예, 팔십, 칠십 년대 후반 아마 그때가
물왕몰 마을을 함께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고 싶은 회원들의 마음이 수업에서 느껴집니다. 다음 날 깔끔하게 입은 간사와 관리이사님, 어디 좋은 데 가시나요?
마을에서 네. 엘엑스 공사하고 학교하고 하는 수업을 연계해서 하는 프로그램 진행하게 돼서 네. 참관차 오늘 좀 이쁘게 입고 왔습니다.
어, 그래요?
네. 에이, 앉으세요. 다들 앉으세요.
오늘은 한국국토정보공사 직원의 특별 강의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어떤 위성들이 우리나라, 우리 지구를 돌고 있고 그 위성들을 어떻게 활용을 해서 우리 실생활에 접목해서 활용을 하고 있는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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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위성 이야기라니 저도 기대되는데요.
그럼 위성이 몇 개나 있을까요? 엄마가 되는 어떤 물체가 있고 거기를 항상 조절조절 따라다니는 게 위성인 거예요.
이처럼 전문가가 학교를 찾아와 강의하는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붙어 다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태양을 별이라고 그래요. 별은 다른 말로 항상 우리한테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별인 거예요.
물왕몰 공동체는 전주 동초등학교와 함께 뜻있는 마을 주민이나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해 왔는데요.
태양. 태양이 없다고 하면 한순간도 우리는 살 수가 없어요. 엄청 고마운 별이.
저희가 올해도 이어서 마을의 실질적인 우리 아이들 교육을 가지고 꾸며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기로 해서 약속을 했는데요.
네. 네.
우리 마을 분들이 보고 지나다닐 때 이렇게 즐겁게 보고 지나갈 수 있도록 그 공간을 한번 아이들하고 꾸며보자 얘기를 했었고요.
강의가 진행되는 동안 교무실에서는 마을과 특별한 인연이 있는 김성환 선생님과의 대화가 이어지는데요.
앞쪽에다가 설치해 놓으신 작품들 있잖아요. 시월 달에 하는 도시는 시집이다 프로그램, 융합형 프로그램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떤 얘기?
그러니까 학교에서 이제 저희가 지금 마을하고 하는 프로그램을 그냥 교육이 아니고 실제로 마을의 어느 공간들을 재생하고 또 어느 공간에 그 작품들을 전시하고 그럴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을 하는 거고요. 그걸 가지고 마을에서 조그마한 마을 축제를 한 시월 달에 만들려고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마을과 학교를 연계하는 노력은 김성환 선생님 주도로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마을이 변해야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다는 생각으로 마을 바꾸기에 나선 건데요.
그 효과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마을과 함께해서 저희가 교육을 진행하면서 아이들 생각하는 폭이 굉장히 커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먼저 커졌고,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그 지식을 과연 누군가에게 어떻게 도움을 주면서 사용할 수 있는지 그에 대한 실질적인 생각들을 하게 돼서 내 옆에 있는 친구들, 또 단위를 뛰어넘어서 마을 사람들과 같이 협력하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사회를 바르게 가꿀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아이들이 배워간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가장 그 숙원했던 내용이 마을에서 움직여주길 바랬는데, 이제는 작년 이후로 마을에서 실제로 움직여주는 분들이 계시고, 그분이 바로 이제 우리 대표님이고 많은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이 역으로 저희에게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배움과 같이 함께해서 우리 마을 한번 같이 살려보자.
지금 잘라가지고 이쪽에 A면 그다음에 통로 있고, 저희 딸기밭은 지금 현재 마을에서 관리하는 거니까 계속 마을에서 여기다가
네. 네.
학교에서 시작된 작은 울림에 이끌려 물왕몰 마을 살리기에 나서고 있는 최태우 간사.
전주시. 예, 네, 어차피 고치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를 활동가로 오해하지만 본래 직업은 따로 있습니다.
좀만 앞으로 더 가야 돼. 얘를 갖다 없애고 소파를 없애는 거 안 봐요.
지리 관련 공공 데이터를 활용해 부동산 정보를 한 번에 찾을 수 있게 하거나 단독주택을 계획하는 사람들의 사전 모델링을 돕는 사업체를 이끌고 있는데요.
됐죠? 크기를 늘려가지고
개인 사업만으로도 많이 바쁘지만 마을 살리기에 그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도시에는 사업을 이십 퍼센트 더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십 퍼센트 더 줄 수 있는 것까지만 나오면 되지.
전주 동초등학교에서 이천십육 년 진행했던 다양한 프로그램들의 영향을 받아 고향 물왕몰을 향한 그의 마음에 큰 변화가 생겼기 때문인데요.
문화적 충격이었어요. 아, 전문가들도 아니고 학생들이 무슨 이런 생각을 갖고 있지? 우리 좀 많이 반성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동네 어르신들, 그 전에 활동하신 이동규 회장님, 허정주 회장님 같은 분들한테 저희도 좀 뭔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죠 하게 돼서 얘기가 된 게 시발점이 돼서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올해 이천십구 년까지 총 사 년의 프로젝트가 진행되게 된 것 같아요.
여기다 지금 모종 지은다고 했는데.
사실 활기찬 공동체는 누구 한 사람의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공동체를 이루는 모든 구성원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야만 하는데요. 마을 바꾸기에 내일처럼 나서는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물왕몰의 밝은 내일이 엿보입니다. 그날 오후
물왕몰 사람들. 아, 저는 신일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삼 학년 김서연입니다.
학생들과 어디론가 가는 간사님과 관리이사님.
많아서 어떤 발음이 뛰어난 친구이고 저희 프로그램
도대체 어딜 가는 걸까요?
그동안 최태우 간사와 손중섭 관리이사는 이곳에서 라디오 진행 교육을 받아왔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학생들과 함께 라디오 프로그램을 녹음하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이제 저희 물왕벌 공동체에서 활동하는 여러 가지 얘기들을 안내도 해드리고요.
음,
또 가끔 이제 저희들 밭에서 어르신들 활동할 때 좀 활력되는 얘기, 또 음악 좀 들려드리면서 작업할 때 재밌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안녕하세요. 물왕벌 사람들 두 번째 초대 손님은 물왕벌 공동체 엠씨와 작가분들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초대 손님 좀 소개해 주시죠.
예, 방금 들으신 비지엠 우리 노래의 주인공이고 목소리 주인공인 엠씨 김효환입니다.
앞으로 물왕벌 사람들 엠씨를 맡게 되어 감사합니다. 물왕벌 작가 김서연 양을 소개합니다.
아, 저는 신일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삼 학년 김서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작가님은 현재 어떤 작업을 하고 있나요?
아직은 팟캐스트 방식의 녹음 방송이지만 생방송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나팔꽃을 그림으로 처음
상상도 못해 여러 가지 캐릭터를 구성하고 직접 그리는 작업을
이런 활동에도 학생들을 참여시키는 건 학생들이 마을을 사랑해야 마을의 진정한 활력이 돌 수 있다는 생각 때문인데요.
서연님은 캐릭터를 왜 좋아하시나요? 좋아하는 캐릭터의 이유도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캐릭터는 고양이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물왕벌 지구에 자리한 신일중학교 학생들이 앞으로도 다양한 역할로 함께할 예정입니다.
오늘 물왕벌 사람들 코너 이상으로 마치고 두 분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여기가 옛날에는 되게 사람도 많고 그런 도시, 동네였는데 옛날과는 다르게 조금 반대가 됐잖아요.
음.
다른 동네에 비해서. 그래가지고 음, 이 행사를 통해서 다시 활기찬 모습으로 도와, 돌아왔으면 좋겠다고 그런 마음이 더 드는 것 같아요.
음.
큰 나무가 있으면은 이 할머니 캐릭터거든요.
음.
이 할머니
어.
라디오 녹음이 끝난 뒤 스튜디오가 있는 전주 도시혁신센터 주변을 둘러보는 관리이사님과 학생들.
캐릭터가 아이들을 놀아, 잘 놀아준다. 이쪽부터 이쪽까지 되면은 호기심 유발을 하기 위해서
이번 음, 시월 달에 우리 마을에서 축제가 있습니다. 조그마한 축제가. 이 축제를 대비해서 어, 이 우리 김서연 작가, 아, 김서연 작가가 여기에 그 어떤 캐릭터들을 설치를 해서 앞으로 축제에 대비한 홍보물이랄까요? 예, 이런 걸 지금 설치하려고 여기에 지금 방문한 것입니다.
어, 막
시월에 열릴 마을 축제의 중심이 바로 이곳입니다.
힘들게 캐릭터랑 솔방울 캐릭터가 있잖아요.
어,
근데 이 솔방울 캐릭터를 만들 때 혼자서 약간 못 걷고 어린 유아기 때니까
어, 음,
축제 기획의 막중한 임무를 맡은 사람이 바로 김서연 학생인데요.
자기 혼자 못 걸으니까 도와줘야 되고 영화처럼 얘도 혼자서 못 걷고 막 떼굴떼굴 굴러다니고 이리 치고 저리 치고
어, 어.
서연이는 그동안 마을의 다양한
친구거든요.
그럼 여기는 어,
이야기를 바탕으로 재미있고 독특한 캐릭터를 만드는 작업을 꾸준히 해왔습니다.
마을 축제 때 많은 캐릭터들이 장소 테마에 맞게 선보여질 예정인데요. 마을 주민이기도 한 재주꾼 서연이의 실력이 빛을 발하게 될 겁니다.
이런 캐릭터들을 어, 자기 나름대로 구성을 하고 뭔가 기획을 할 수 있다는 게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청소년들을 우리 공동체에서는 같이 좀 키워나가고, 말 그대로 이제 청소년 때 이렇게 키워지면 그게 이제 어른들이 돼서 이 지역 공동체에 큰 뭐라고 할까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할까요?
어디에 설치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아이디어를 낼 때는 처음에 힘들었지만 그래도 뿌듯하고 다시 예전만큼은 아니더라도 음, 어, 좀 활기차고 다시 어, 사람들도 많이 다니고 좀 북적이는 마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날 늦은 오후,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분주한 간사님과 관리이사님, 또 작업복으로 갈아입은 걸 보니 뭔가 일이 있나 본데요.
소나무 씨앗을 발아시킨 모종입니다.
소나무 씨앗, 아, 이 소나무예요?
네, 네.
어, 뭐 하시려고 지금?
아, 이거 소나무 분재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음.
어르신들하고 기존에 농업으로 해서 돈 되는 구조를 못 찾아서 우리 마을에도 맞고 어르신들 할 수 있는 게 뭘까 해서 찾게 된 게 분재고, 또 분재 중에서 그러면 우리 마을에 어울리는 건 뭐야? 그러면 저희 동네는 노송동이다 보니까 이 소나무를 가지고 한번 해보자 해서.
소나무로 어떻게 분재를 만들고 또 소득을 창출하게 되는 건지 궁금한데요. 혹시 두 분을 따라가면 그 답이 나올까요?
아니면 저기 처사 삼기, 뭐 이제 이십 문제 허어놓고 처사 삼기 해야 되겠죠.
그렇죠.
네?
큰 거 좋겠다 하신 분들은 큰 거 이렇게 하시면
사무실엔 벌써 회원들이 나와 두 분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주민들과 회원들을 대상으로 한 분재 수업이 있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뒤에다가 바짝 붙여가지고 철사를
전문가들의 봉사로 이뤄지는 분재 교육. 오늘이 벌써 네 번째 수업이기 때문에 기존의 수업을 들었던 분들은 제법 익숙한 손길로 처음 참여한 사람들을 도울 정도가 됐는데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능숙하게 분재를 완성해냅니다.
어, 너무 잘하셨어요.
꾸준히 판로를 찾은 덕분에 최근 미국 엘에이로 삼천 개 정도의 분재를 수출하게 됐는데요.
어르신들 입장에서 집에서 그냥 나 누워서 시간 죽이는 게 아니고 나와서 무언가 존재가, 또 그리고 자기가 크든 작든 다만 얼마라도 뭔가 소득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다시 이제 일하는 만족감?
와, 근데 너무 잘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잘했어요?
<laughs> 예, 잘하셨는데?
<laughs> 아니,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좀 어떠세요? 이렇게.
이게요, 하다 보면 너무 재밌어요.
어, 어떤 점이 좋은
진짜 재밌어요. 이게 제가 이제 이렇게 이게 모양이 없이 크잖아요.
네.
근데 제가 모양도 잡을 수 있고.
음.
재밌어요.
어, 어떤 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늙은이를 이렇게 이런 것을 가르친 게 애기들, 도로 애기들이 되어가지.
첫째 잡념이 없어져 버리네요.
아, 잡념이.
예. 그리고 정신 집중이 돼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잘 할까 하는 그런 생각이 머리에 먼저 이게 떠오르는 것이.
해외에서도 인기지만 요즘은 반려식물로 선물용으로도 호응이 좋은 분재. 소나무 분재는 더 특별하게 느껴지는데요. 어떠세요? 한번 키워보고 싶지 않으세요? 수요일 아침, 바로 공동작업이 있는 날입니다. 텃밭이 유독 더 분주해 보이는데요. 옹기종기 모여 뭔가 하고 있는 여성 회원들. 오늘은 이틀 전 수확한 오이로 어머님들의 손맛 담긴 특별한 상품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 오이를 뭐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장아찌 담으려고.
오이도 장아찌 담아요?
네, 오이 장아찌 담는 거예요.
맛있어요?
네, 맛있죠. 아삭아삭하니.
아, 그래요?
새콤달콤하니.
새콤달콤하니?
네.
마을 분들이 함께 만드는 장아찌는 공동체에서 새로운 수익원으로 계획하고 있는 샐러드 바에서도 사용하고 또 따로 판매도 할 계획입니다. 그런데 장아찌에 소주가 들어가네요.
아, 방부제,
방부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소주 반병을 부으면 돼요.
오이에서 물이 나오죠.
아니 아니 다 넣지 마. 이거 쉬어.
그만 넣어요.
이거 엄청 쉬어.
그 양주 식초예요.
만드는 과정이 복잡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단 간단하네요.
이제 끝이에요?
예.
예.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딱 누르면 이제 해야
이게 누름 이제 누름만 하면
예, 해갖고 이제 눌러놨다가요. 국물이 생기면은 밑에하고 위에하고 이제 바꿔요.
이제 깨끗하게 씻은 돌로 눌러주면 삼 일 후 맛있는 장아찌가 완성됩니다. 아삭아삭 새콤한 맛이 기대되는 장아찌. 이 장아찌에는 마을 주민들의 소박한 바람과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많이 벌수록 좋지요.
네.
많이, 많이 벌어서 아니 나도 좀 쓰고 아니 그 저 투자도 하고 그러면 좋지요.
네. 네. 음.
그리고 이 오이도 담을 담을 때마다 보다 잘 팔리면은 이거 우리 어르신의 운영도 해나가고.
음. 음.
이건 진짜 금방 동났으면 좋겠어요.
동났어요?
네. <laughs> 금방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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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네, 이게 지금 계속 이제 따서 담아야 되거든요.
네.
우리 장아찌 너무너무 맛있거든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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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 사가세요.
지금 저희가 한 해 안에 다섯 명, 열두 명, 스무 명 이렇게 늘어나는 것처럼 앞으로 물왕벌 전체의 사람들이 함께해서 뭔가 같이 어울려 사는 그런 행복한 마을, 또 돌아가실 때까지 죄송하지만 어르신들 평생 즐겁게 자기 터에서 살다가 좋은 마감하셨으면 하는 바람. 그게 저희들 마지막으로 같이 마을 전체가 함께하는 그런 공간이기를 희망합니다.
마을의 활력을 위해 함께 노력하며 꿈을 키워가는 물왕벌 공동체 사람들. 또 자신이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마을 바꾸기에 동참하고 있는 고마운 사람들. 이 모든 이들의 노력과 사랑으로 생기가 돌고 있는 물왕벌 마을. 여러분도 많이 찾아주세요.